우와, <laughs> 장미꽃이 활짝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. 얼마나 아름답고 향이 그윽한지 모릅니다. 장미꽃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입니다. 우와, 너무 끝내줍니다. 와, 장미꽃이 이렇게 향도 그윽하고 아름다울 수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네, 오월은 역시 장미의 계절, 여인의 계절, 사랑의 계절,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, 푸르름이 가득한 그러한 계절입니다. 국민 모두가 저 숲처럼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태극기 교육원 원장, 태극기 선양문학회 회장 황선기였습니다.